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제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이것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것은 바로 짜란!
짠.
바로 코로나 항원 자가 진단 검사 키트입니다.
네.
요것이가 무엇이냐, 약국에서 할 수 있는 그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걱정이 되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 지-, 그 약국에서 바로 구매를 해서 검사를 할 수 있는 키트가 있대요.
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가 가격이 만 육천 원이고 이제 약국에서 쉽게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뭔가 내가 코로나 같진 않은데 왠지 몸이 으슬으슬해. 근데 어, 이게 코로나일까? 걱정되는 사람들은 약간 바로 보건소에 가기도 애매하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약간 궁금해. 내가 진짜 코로나일까 아닐까? 이런 사람들을 위해 이게 나온 건데, 이게 자가검사 키트인데 이제 보조적인 수단이래요. 그래가지고 이게 완벽하게 이게 한 줄이 나왔다고 와, 완전히 안전하다 이건 아니고, 이제 한 줄이 나와도 혹시나 몸에 이상이 있는 분들은 검사를 따로 다시 하긴 해야 된대요.
어.
보조적인 수단이지만 이제 간편하게 구매를 해서 할 수 있는 키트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희는 따로 지금 의심 증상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오늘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거의 집에 있고 이러지만 그냥 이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어떤 방법으로 하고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 한번 사봤어요.
음. 저희가 한 번도 코로나 검사를 해본 적은 없잖아요?
네, 그쵸. 저희는 뭐 이게 의심 증상이 있다거나 뭔가 접촉을 한 적은 없기 때문에.
어. 네.
근데 한번 오늘 이걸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구성품은요, 이렇게 그 가이드, 퀵 가이드랑 이렇게 이게 키트인가 봐요. 검사 키트.
네네.
이거 면봉 있잖아요. 이거 두 개 들어있고요.
이거 검사를 두 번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이거 하나로. 키트 하나로.
아, 한 번에 두 번을 할 수 있대요.
음. 음.
왜냐면 한 번 했는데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재검 뜨면 다시 한번 검사할 수 있게 두 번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우선 그래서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검사 전 손을 깨끗이 씻어준다. 두 번째, 구성품을 일단 확인을 하래요. 잘 들어있는지. 그리고 멸균 면봉 있잖아요. 면봉을 꺼내서 코를, 코에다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밀고 십 회 이상 문질러주래요. 그러면 십오 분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해요.
어, 굉장히 떨릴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떨릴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러면 손을 씻자.
맞아. 빰빰 빠라밤.
자, 우선 손을 씻고 비닐 장갑을 껴줍니다. 저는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니 하고 할게요.
어.
자, 이게 검사용 디바이스라서 뜯으면은요, 요런 거, 요런 거에 들어있어요. 이거 약간 짜장이 그 검사할 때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강아지. 맞아 맞아.
그래서 요거를 뜯고 그 다음에 요게 용액통, 용액통 and nozzle cap, 그걸 뜯어주세요.
음, 써져있네요. 음. 이렇게 노즐.
네, 그거 잠깐 놔두고.
아, 용액이 들어있네.
응? 응.
그거 일단은 이거 용액통을 껍데기를 까요. 껍데기 까세요. 위에.
이렇게 까고
거기에 꽂아 놓으면 돼요. 자, 여기다가 꽂아서 보관을 해놓고요. 그 다음 면봉을 뜯습니다.
여기요.
네. 자, 한 개로 양쪽 구멍을 쑤시는 거예요.
아, 면봉이 양쪽이 아니고 한 개구나. 아, 그래?
이제 시작입니다.
나 해?
네, 그 코를 양쪽을 일 점 오 센티미터 넣고 양쪽을 쑤셔주면 돼요.
넣었어. 얼마나 더 넣어?
더 넣, 더 넣어, 넣어.
아, 아 느낌 이상해요.
피 돌려, 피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간지러워. 아. 어, 좀 콧물 묻었고 저 눈물 나왔어요 지금.
더러워. 다음, 다음 옆쪽.
여기다가 바로 넣어요? 아, 느낌 이상할 것 같은데요?
맞는 거 같지 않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아씨, 어, 어, 찝찝한데?
아닌가? 양쪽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지? 나 사기당하는 거 아니지?
<laughs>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아홉, 열.
더 넣어야 돼, 더. 오케이.
와, 콧물이.
비위생적이야.
아, 눈물 나와.
자, 그 다음에 그거를 그 용액에다가 다시 꽂아요.
이거 꽂아요?
넣어서 열 번 정도 돌리래요. 깊게 넣어서 용액에다가 그 너의 콧물을 묻히고,
음. 오, 육, 칠, 팔, 구, 십.
그리고 쭉 짜는 것처럼 이렇게 벽을 타서 물기를 쭉 빼면서 나와. 최대한 어, 그 물기를 쫙 빼, 그 안에다.
이렇게. 아. 아하.
그러고 아까 그 통 닫아요.
음, 닫았고요.
닫고 이제 그 디바이스 있죠, 이거.
아. 네.
이 디바이스에 네 방울을 떨어뜨려 줍니다.
여기다가. 어머나. 나, 내 콧물. 둘.
자, 이러고 십오 분을 기다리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중앙에 줄이 뜰 거예요.
응, 응.
그래서 한 줄이 뜨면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리고 두 줄이 뜨면은 이제 약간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 지금 이렇게 빨간색이 올라가고 있죠?
어머머머, 어떡해.
이거를 이제 이따가 줄이 뜨는 거예요. 십오 분 후에. 자, 김민희 씨 했고요. 이제 제가 해보겠습니다. 김민희 씨 면봉 쓴 거 잘 보관해서 버리세요.
잘 넣어놨고요. 저는 여기 봉투에다가 이렇게 밀봉해가지고 아까 검사한 거 넣어놓을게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저희는 근데 의심 증상이 없어서 하는 건데 괜히 <laughs> 이렇게 오늘 영상을 끝으로 <laughs>
무증상인 거 아니야? 못 오게 될 수도 있어. 저 갑니다. 코쑤시게.
화장 안 되는데. 아, 콧구멍 되게 넓으시다. 와, 코 되게 넓으시다.
아!
<laughs> 야, 근데 너 다 빼면 어떡해.
와!
그리고 침 묻으면 안 돼요. 조심해요.
어, 콧물 나왔어요.
더 깊숙이 넣고 열 번.
간지러. <laughs> 눈물.
<laughs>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야, 기침 이렇게 하면 어떡해.
니양 눈물.
아, 왜 저래요 얘.
아니 이거
야, 기침 이렇게 하면 어떡해.
내가 눈물 났어 언니.
어, 나도 그랬어. 코딱지 좀 묻었어요 얘. <laughs> 깊숙이 넣었어요? <laughs> 했어?
응.
어.
노래졌어요.
아! 들어.
이렇게 해서, 야, 근데 이거 너 아, 왜 기침이 안 나?
난 기침은 안 나는데.
이렇게 해서 쭉 짜요. 이거를 닫아요. 닫고, 자, 갑니다.
똑같이 네 방울 떨어뜨리세요. 긴장이 안 돼. 됐어요.
좋아요.
이제 나머지 봉투에 넣어주세요.
이거는 폐기합니다.
네.
짜장아, 저리 가.
조심해야 되니까. 저 약간 줄 되게 잘 보이고 있거든요? 이제?
십오 분이 일단 지나면 확인을 해볼 건데, 어, 우선은, 어, 선이 여러 개가 있어요.
어.
그래서 대조선 C라인만 나타난 경우는 코로나가 발견이 안 된 거, 그리고 C랑 T의 라인이 생기면 감염이 되었다.
응. 두 개가?
그리고 T에 살짝 이렇게 비칠 때가 있어요. T에 있을랑 말랑.
어, 어.
그거는 이제 아니야.
무효.
T에 이제 살짝 나온 것도 감염이 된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우려. C랑 T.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감염이고, 무효는 C에 라인이 안 생기고 T에만 생겼을 때 그거는 다시 재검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지금 C에 생겼고 이제 T에 생기나 안 생기나만 보면 돼요.
저도 C에 지금 라인 잡혀 있거든요? 갑자기 십오 분 경과 때 T에 줄이 막 걸어오면
이게 진짜 떨리는 게 뭐냐면, 저희 이게 강아지들 아기 때 홍역 검사나 파보바이러스 검사 이런 걸로 하거든요.
이렇게 하거든요. 응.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옆에다 두고 기다리면서 보는데, 이게 진짜 C에 줄이 생기고 T에 이제 생길랑 말랑 할 때가 진짜 무서워요.
기다리는데 양성인지.
이게 생기면 이제 양성이 떠버리는 거니까 그거랑 기분이 똑같아. 근데 약간 솔직히 저는 집에만 있는 사람이잖아요, 진짜. 그래서 걱정이 덜하긴 하거든요. 제가 걸리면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그죠. 근데 집에 있어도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도 얘가 돌아다니면은 내가 감염될 수도 있는 거잖아.
어떻게 감염될지. <laughs>
혹시 약간 저 지금 약간 십오 분 동안 토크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지금 요즘에 근황이 어떠신지.
잘 지냅니다.
아니, <laughs> 약간 무슨 삶을 살고 계시는지.
<laughs> 네. 음, 저는 코로나 십구가 생기고부터서는 돌아다니는 걸 자제하려고 하지만 완벽히 안 돌아다닌다고 할 수는 없고요.
아, 고해성사.
그래도 자제, 네네, 자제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건 제가 증인으로서 약간 자제하면서 돌아다니고 절대 마스크 벗지 않고.
네. 네네. 당연하죠. 마스크 벗으면 안 되죠.
그쵸? 항상 마스크하고 약간 그런 삶을 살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 아니면 나가야 한 적이 없어요.
어. 진짜. 그쵸. 짜장이하고 산책하고.
산책? 산책 외에는 나간 적이 없고 개인 약속을 잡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개인 약속을 잡은 게 진짜 몇 년이 된 것 같아.
음. 음. 언, 언, 언젠지.
네, 그래서 약간 진짜 저는 코로나 청정구역이라고 불리면서 저 걸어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게 양성이 안 뜰 거라고 생각하지만 약간 불안해요. <laughs> 사람 마음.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약간 뭔가 감기 기운 있을 때 약간 여기 어깨가 뻐근하고 막 잠 못 잤을 때 그러잖아요.
어.
그때 약간 속으로 코로나인가?
그래서 괜히 코로나 의심 증상 이런 거 네이버에 찾아보고 다 내 얘기잖아!
<laughs> 맞아 맞아. 다들 그러지 않아요?
막 이러고.
어, 나 아니야? 약간 이러잖아요.
근데 네이버 지식인에 다들 그런 질문들이 많아요.
맞아.
어.
그래서 혹시나 그런데 그런 증상이 약간 오래가고 진짜 의심스러울 때 이런 걸 해보면 되는 거죠.
음. 근데 또 이게 또 완벽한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또 이걸 무조건 믿진 말아야 되고요.
네. 어, 진짜로 너무 증상이 의심되는 거나 밀접 접촉자이신 분들은 이거보다는 이제 검사를 받으러 가셔야겠죠?
음. 여러분 전 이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리니보다 조금 했기, 뒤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음, 음. 완전 진하게 선이 잡혔거든요.
<gasps>
과연 결과는?
자, 왼쪽 게 제 거고 오른쪽 게 리니 건데요. 둘 다 C에 한 줄 나왔습니다. 그러면 음성인 거예요. 이게 T 쪽에는 진짜 아예 기미도 안 보여요.
반응 없죠? 아예? 다행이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음성인 걸로. 왠지 그냥 한 건데 왠지 긴장되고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
그러니까 괜히 이거 티에 살짝만 나왔더라도 부정했을 거야.
진짜. 바로 바로 갔어야지 진짜 검사하러.
<laughs> 어, 음.
근데 저는 요즘에 약간 뭔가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어깨가 아프고 목도 약간 아프고 이런데 괜히 그런 거 있잖아.
야, 그럴 거야.
코로나인가? <laughs>
아니, 게임을 저기 책상 위에서 하루 종일 하는데 어깨가 안 아픈 사람이 이상한 거야, 솔직히.
그랬는데 이게 음성이 나오니까 정말 다행이다.
어. 아, 정말 안심되네요, 이제.
<laughs>
그래도 이렇게 안심하고서 또 돌아다니거나 또 그러면 안 되고 더 조심하도록 해야겠죠?
네. 네, 그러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보조기구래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이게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맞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응.
그래서 이걸로 만약 진짜 내가 의심 증상이 있는데 약간 이걸로 하고 안심하기보다는 진짜 검사를 해서 안전하게 하는 게 나으니까 정말로 혹시나 증상이 있거나 내가 의심이 되는 분들은 직접 방문을 하셔가지고 검사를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로나는 나만 아픈 게 아니라 솔직히 전염되는 게 가장 위험한 거잖아요?
그쵸.
응, 그러니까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쵸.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것도 같이 여기다가 폐기를 해가지고 음. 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